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오십사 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신풍제약, 신풍제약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오늘 플러스 칠 점 사팔 퍼센트 가량 오른 모습에서 뭐 마무리됐고요. 현재 가격은 이제 십오만 팔천 원에서 캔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뭐 신풍제약도 제가 최근에 꾸준히 리뷰를 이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처음에 이제 리뷰를 했을 때 이제 이런 레벨에서 이제 서포트 레벨 매수에 대한 이제 포인트를 말씀을 해드렸고, 이제 하락한 이제 트렌드, 어, 트라이앵글 섹션에서 이제 돌파, 상향 돌파가 이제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상향 돌파 된다면은 계속적으로 이제 올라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가격이 이제 계속적으로 잘 올라온 모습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십오만 구천 원대 이런 레벨에서는 제가 저항을 받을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 이런 부분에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차 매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가 나갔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추세에 대해서 들고 가기 때문에 이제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면 이제 다 아시는 내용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아무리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많이 있어도 제 원리 원칙에 어, 기반에 따라서 아무리 더 잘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도 저는 이제 이러한 저항 레벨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수익 구간이 어, 삼십에서, 아, 사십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 가량이 진행, 진행이 되게 된다면은 저는 이제 반드시 일 차 매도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오십 퍼센트 가량 이제 수익이 뭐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일 차 매도가 나가는 게 저는 이제 맞죠. 나머지는 이제 추세에 대해서 들고 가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뭐 현재도 뭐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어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이제 그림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이제 저항을 받고 정상적인 저항이 나왔지만은 어 제가 봤을 때 이제 저항 레벨을 이제 뚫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 그러냐면은 사실 여기에 대한 이런 이제 그 그림에 대해서는 이 트라이앵글 하락 채널에 대해서 이 상향 돌파를 할 때 굉장히 큰 양봉이 나왔을 때부터 여기서부터 이미 그 그림은 그려져 있는 거나 뭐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이제 그림을 저는 뭐 다 생각을 이제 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제 원리 원칙은 이러한 부분에서는 이제 저항이 반드시 올 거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물론 이러한, 이러한 부분에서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어 제가 주식 시장을 거의 한 십일 년째 지금 보, 봐오고 있는데 확률에 기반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일반적으로는 저항을 받아요. 그래서 네 시간 봉으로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네 시간 봉을 이제 한번 보게 되면은 이제 저항을 여기 받았죠. 저 여기서 이제 올라갔다가 저항을 받고 이만큼 이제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이제 끌어올려진 그런 모습으로 지금 캔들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이제 저항에 대해서 굉장히 짧게 나왔죠. 굉장히 짧게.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는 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뭐 내일 뭐 더 떨어질지 오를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어, 상승하는 그림으로 저는 이제 갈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런 이제 종목을 어, 만약에 가격에 빠지게 됐을 때 매매를 이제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마 이런 레벨이 되겠죠. 어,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러한 비율까지 여기에서 이제 재차 매수에 대한 이제 포인트를 또 잡아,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이제 이 레벨도 이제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여기가 더 이상, 어, 하락에 대한 포인트가 아니고 이제 지지에 대한 이제 포인트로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흐름 자체가 지금 좋기 때문에, 어, 뭐 잘, 더 잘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항에 대한 부분은 이거를 과거에 이제 샀던, 그러니까 세력들이 되겠죠. 세력들 마음이에요. 세력들 마음이고, 세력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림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서 뭐 더 팔아버려서 가격을 많이 떨어뜨려 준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레벨이라든가 십사만 만, 아, 십사만 천오백 원대, 그리고 십이만 육천오백 원대 이런 레벨까지 이제 떨어뜨리고 이제 그 다시 이제 반등을 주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이제 그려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미 이제 전략 자체가 이제 일, 그 일 차적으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가격이 만약에 그냥 더 올라간다면은 이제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 추세를 먹으면 되고요. 만약에 가격이 빠지게 된다면은 이러한 레벨에서 십사만, 십사만 원대, 십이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다시 반등이 나왔을 때 뭐 더 올라갈, 더 올라가는데 여기를 가서 더 뚫을지 아니면 여기서 저항하고 빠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반등은 나오거든요. 반등 부분에서 이제 매도를 쳐도 뭐 저는 이제 어 충분히 성공적인 이제 매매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두 가지에 대한 그런 이제 기회를 다 잡기 위해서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뭐 사실 이제 그런 이유는 뭐 제가 봤을 때 그 뭐 두 번째 케이스에 진행되는 거고요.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째는 리스크 관리가 이제 제일 큰 목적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이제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항상 그렇게 매매를 이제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유튜브 이제 구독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저보다 뭐 기본적 분석을 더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뭐 뉴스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이라든가 이 종목에 대한 호재라든가 그런 부분을 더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들이 이제 판단을 했었을 때, 아, 이거는 충분히 더 올라갈 생각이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되면은 뭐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셔가지고 이제 추, 그 추세로 이제 끝까지 들고 올라가서 이제 수익을 완전 극대화 시켜주는 것도 이제 좋은 이제 매매 거래가 되겠죠. 근데 이제 제 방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술적 분석에 근거해서 어, 기술적 분석에 대한 그 퍼센테이지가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한 가지 종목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종목을 제가 리뷰를 이제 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예약 매수, 예약 매수, 스탑 로스를 이제 걸고 진행하다 보니까 어, 뉴스를 다 볼 수가 없어요. 뉴스를 다 볼 수가 없고 기술적 분석을 어, 저는 이제 그 하는 이유가 또 리스크 관리를 또 같이 해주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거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시청자분께서 조금 이제 어, 알아서 그렇게 캐치를 이제 하셔서 이제 본인에 맞게 제 영상을 이제 참고 용도로만 해주시고 뭐 매매 뭐 전략을 잘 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요 정도로 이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시청자분께서 이제 저한테 이제 그런 말씀을 이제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저항은 걸어놨는데 이제 더 올라간다고 생각하니까 애매하다 이거죠. 자기는 여기서 이제 팔아야 되나 아니면 올라갈 것 같은데 홀딩하고 있어야 되나, 이게 저항을 놨으면 떨어진다는 의미인데 그 여기도 이제 또 하락에 대한 부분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무조건 하락에 저항이 돼 있으면 전 무조건 일 차 매도, 전 분할 매도가 되기 때문에 매수도 이제 분할 매수로 이제 진행을 하고요. 매도도 분할 매도로 진행을 합니다. 이제 제가 한꺼번에 매도를 다 하는 경우는 해외, 해외 선물 시장이 폭락을 할 때, 해외 선물 시장을 폭락을 하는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전부 다 이제 보통 이제 이 차, 길게는 삼 차까지 진행을 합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그렇게 이제 거래를 이제 하고, 해외 선물 시장에 폭락을 하게 된다면은 바로 시장가로 바로 던, 바로 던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폭락을 하게 되면은 이게 너무 갑자기 너무, 너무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래 이제 기회가 없게 됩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약 매수, 예약 매도를 걸어놨기 때문에, 아, 예약 매도는 윗부분이니까 뭐 안 되겠네. 예. 아, 스탑 로스를 이제 참 걸어놓죠. 스탑 로스를 걸어놓기 때문에 어, 해외 선물 시장에 빠진다고 하더라도 뭐 매도가 다 나가겠죠. 자, 뭐 신풍제약 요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또 말이 또 너무 길어졌네. 또 잡다한 이야기를 제가 또 하다 보니까. 자, 영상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신풍제약 뭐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 이 종목도 정말 잘 진행이 됐습니다. 이 종목도 거의 뭐 거래 거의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지금 났기 때문에 이거, 이 종목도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났을 거라 생각되네요. 자, 영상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